아침 준비 시작. 볶음김치, 파, 뭐지? 간 돼지고기. 오늘은 애기들 김치볶음밥 만들 예정이에요.
열있다. 너 무슨 뭔데? 여기 사람 어디 갔어? 하고 흘러. 어디로? 어디로 있어요? 이거.
알았어.
계속 계속 넘어가고 하잖아. 계속 계속.
계속 넘어가.
네.
엄마가 도와줄까?
네.
알았어.
2, 7.
이게 무슨 소리예요? 새소리 같은데.
깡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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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창.
기차
기차는 빨라.
말하는 비행기 희한 높은 산.
헉! 마늘. 비빔밥, 된장찌개, 비빔밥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 <laughs> 안녕. 안녕.
하자, 시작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 딩동댕. 미아 발 한쪽 빼고. 시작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 딩동댕동. 너 하나 빼고.
아니, 아니, 미역살이야,
아니야, 순서.
알았어. 배달이 도착했어요. 오늘의 간식.
맛있게 먹었습니다. 맛있게 먹었습니다. 많이 주는 바나나.
하나, 둘, 셋, 넷.
많이 주는 바나나. 많이 주는 바나나. 바나나는 귀여워.
시작. 앙당이, 앙당이, 앙당이. 잘 춘다. 흔들어주세요. 앙당이, 앙당이, 앙당이. 할머니 집에 가자.
마루.